카라키레스키리비스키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카라키리비아스키리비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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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곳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카라키리스키리비아 키레레라스키리비아스 아버지 선현 자매님을 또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카라카라키레스키리 이 사역을 축복해 주시고 카라카라키레스키리비 아버지 여기 함께한 모든 자들이 카라카라키레스키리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카라키레스키 높여드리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카라카라키리스키리비아 스키리비아 제 입술을 주장하시고 아버지 이 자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카라카라 키리비아 스키리비아 스키레르 사랑하는 나의 딸 카라카라 키리비아 카라키라 스키리비아 스키레르 카라카라 키리비아 카라키레 스키리비아 스레케레 스키레르 그대의 인생이 카라카라 키레 스키리비아 스레 쉽지만은 않았군요. 카라카라 키레 그대 안에 외로움도 있고 카라카라 키레 스키리비아 스키레 남들한테 말하지 못한 카라키레 스키리비아 스키레 아픔도 있고 카라카라 키레 스키레 그대가 그대 자신 나름대로 잘 살아왔다고 카라키레 스키리비아 생각하고 카라키레 스키리비아라 그대 자신을 다독여 보지만 카라카라 키레 스키리비아 스키레 스키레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카라카레스키레 그대는 가끔씩 그렇게 질문을 던지기도 한답니다. 카라카라 키리비아스키레 그대 안에 아직은 풀리지 않는 것들이 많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카라카라 키리스키리비아스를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카라카라 키리스키리비아스키레스키레 도저히 그대가 가지고 있는 카라카라스키레 지식과 또 삶의 지혜와 카라키리스키리비아스키레스키레 삶에 대한 의문점들이 아직은 그대가 크레스키를 풀리지 못한 그 숙제대로 그대가 아직은 안고 있답니다. 그대여 카라 그대가 나를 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크리리레스키리베 그대는 그렇습니다. 그대의 말처럼 그대는 나를 모르는 자가 아닙니다. 카라키레스키레 그런데 그대에게서 벽이 느껴집니다. 카라키레 나는 그 벽을 허물고 싶습니다. 카라카라키레스키레레스키리비아 카라키레스키레 그대가 그 천원 바운더리 안으로 나는 들어가고만 싶습니다. 카라카라 키리비아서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그대에게 더욱더 알려주고 싶고 카라카라 키리비아스를 그대가 품고 있는 그런 의문들을 내가 카레스키리비아 그대에게 카라키레스 알려주고 말씀으로 알려주고 카라카라 키레스키리비아 그것들을 풀어주고 싶습니다. 카라키레스키레레 그대는 카라키레스키리비아스레 그렇습니다. 카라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은 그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는 나에게 카라스 아직까지 온전히 그대를 아직 내어주고 또 케레스키를 맡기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자입니다. 카라케레스키를 그대는 알고 있지요. 그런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카라케레스키를 사람들은 믿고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요. 카라케레스키리비아스를 이제 그 외로움을 카라케레스키리비아스를 내려놓고 벗어 던지고 카라키리비아스르케레 나와 함께 카라키레스키레 그대의 그 외로움과 카라키레 인생에 대한 카라키레스키리비아 풀리지 않는 숙제와 카라키레스키라는 그 모든 것들을 그대와 앞으로 함께 헤쳐나가고 싶습니다. 카라카라키리비아 카라라스 그대는 카라키레스키리비아 키레라스키리비아 스키레라 사람에 대하여 카라키레스키리비아 목매는 자가 아닙니다. 카라카라키리비아 카라키레스키라 사람의 인정을 바라는 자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카라카라키리비아 카라스키리비아 스르케레케레케레 키리비아 카라카라 키리스키리비아 스르케레레라 스키리비아 스르케레레라 스키리비아 스르케레레라 키리비아 키레레 지금 꼭 인생의 반려자를 지금 꼭 만나야 하나? 배우자를 꼭 만날 지금 필요가 있을까? 그대는 인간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카라키리스가 나의 생각과 계획은 다르답니다. 카라카라키리스 나는 그대에게 믿음의 동역자로 붙여주고 싶고 카라키리스키리베를 그대에게 가장 누구보다 그 가장 아름다운 그대에게 받는 가정을 나는 선물로 주고 싶답니다. 카라키리스키리 이것도 믿음으로 받아주십시오. 그대의 생각과 나의 생각은 다르다라는 것을 그대가 카라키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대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는 그대에게 더 많은 것들을 축복해주고 싶고 나에 대해서 아직은 더 많이 알려주고 싶습니다. 이제는 그 벽을 허물어 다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